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넥타이 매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넥타이나 마네킹의 넥타이처럼 보여지게끔 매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넥타이를 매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이제 plain knot라고 하는 방식으로 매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거고, 어, 이게 가장 제 기준에서 예쁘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매기도 가장 쉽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안내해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저희 업계에서나 아니면 수트에 관심이 있는 분들께서는 이 넥타이를 멜 때 보여지는 것처럼 이 넥타이 집 아래 부분에 이렇게 홈이 어, 파져 있는데 이걸 이제 dimple이라고 합니다. dimple은 이제 보조개라는 뜻인데 보조개처럼 이렇게 홈이 폭 패어져 있어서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고요. dimple을 하나 잡음으로써 옷에 대한 관심의 척도로 보기도 하고 또 이 하나로 굉장히 또 멋스러워지기 때문에 dimple 잡는 법에 대해서도 최대한 쉽고 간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타이는 이렇게 양갈래로 보시면 이 두꺼운 부분을 대검, 이 얇은 부분을 소검이라고 칭하고 양쪽 부위 소검과 대검 부분을 잡으, 잡으시고 이 목 뒤로 넘겨주신 다음에 이 포지셔닝을 잡으실 때 소검을 어, 이 첫 단추, 목 단추 제외하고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살짝 긴 정도 아니면 요 정도 위치에 이렇게 맞춰주신 다음에 소검 부분을 잡고 대검 부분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이 소검 윗부분으로 대검을 이렇게 교차시키고 이 교차시킨 대검을 소검 뒷부분으로 이렇게 넘겨주신 다음에 어, 이 넘긴 대검 부분을 다시 한번 이 소검과 대검 위로 이렇게 덮어서 집을 만들어 주시고 이 만들어진 집 뒷부분으로 대검을 다시 살짝 넘긴 다음에 이 상태에서 대검과 소검 이렇게 이 만들었던 이 사이 부분으로 대검 부분을 윗부분으로 빼주신 다음에 빠진 대검 부분을 아까 만들었던 충분히 공간을 만드시고 집 안쪽으로 대검을 이렇게 넣으면 집이 만들어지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dimple을 잡으면서 타이를 매주셔야 되는데 dimple을 만들 때 이 대검 부분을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잡으시고 보조개 모양처럼 홈을 이렇게 살살 내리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살살 내리다 보면 이제 이 집 부분이 조금 견고히 되거든요. 어, 견고히 될 때까지 이렇게 모양을 딱 잡아주시고, 이제 모양이 잡혔다 하면 소검 부분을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 소검과 이 대검 길이가 딱 적당한 정도로 해서 제가 아까 맸던 방식으로 이렇게 타이를 매실 수 있습니다. 딤플, 어, 매는 방법만 조금 이렇게 연습하시면 앞으로 타이 매는 데는 크게, 어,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사실은 제가 이제 경력이 꽤 오래됐기 때문에 이 방식으로 오래 매와서 이 딤플을 매는 게 굉장히 이제 쉬워 보일 수 있는데 막상 요 딤플을 매려고 하시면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연습하는 단계에서 제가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건데, 이렇게 아까 집 만든 부분 위로 대검을 이렇게 관통시키는 것까지는 당연히 이제 똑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기다란 물체를 조금 이 대검 이 위쪽에 이렇게 조금 꽂아놓고 하시면 조금 이게 편하거든요. 사용하기 편한 펜으로 좀 해볼 텐데, 여유가 있는 부분에 이 펜을 꽂은 다음에 내리면서 모양을 이렇게 잡아보시고, 잘 안 잡힌다 싶으면 이 부분을 좀 이렇게 팽팽히 해주시면 여기 이제 홈을 잡기가 좀 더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단히 조금 하시다가 모양이 좀 잡혔다 싶으면 요거를 빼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주시면 이렇게 딤플이 조금 잡기 수월하실 겁니다. 셔츠 카라 이렇게 정리해 주신 다음에 이게 자켓까지 입어주시면 이제 제가 아까 입은 넥타이랑 똑같은 상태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 오늘 제가, 어, 넥타이 매는 방법에 대해서 최대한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려고 일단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앞으로는 이렇게 수트에 관련된, 어, 또 영상을 최대한 많이, 또 옷에 관련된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트에 관련해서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거나 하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거나 또 영상을 최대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We began to feel the fire.